안녕하십니까, 파미남입니다. 파이코인과 파이펫 코인에 미친 남자 파미남입니다. 저를 비롯한 모든 파이코인을 채굴하시는 pioneer들은 파이코인의 더 많은 채굴을 위해서 util 점수를 높이기 위해서 무조건 파이 브라우저 세상으로 접속을 합니다. 자, 파이 브라우저의 세상으로 접속을 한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주종목인 파이펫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제 활력치는 3305점입니다. 자, 랭킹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랭킹 1등은 이제 16,000점이 되겠고요. 자, 저는 이제 22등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한 말씀. 저희 랭킹은 저 혼자만의 랭킹이 아닙니다. 저희 초대 코드를 이용해서 요 파이펫 게임을 즐겨주시는 모든 분들, 개개인들의 랭킹이 되겠습니다. 하여 저는 나중에 앞선 영상에서 공지드린 대로 요 파이펫에서 나오는 이제 수익금의 거의 80% 이상을 저는 이제 캄보디아 쪽에 봉사활동하고 이제 그 도와주는데, 기부하는데 이제 사용을 한다고 약속을 드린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 랭킹은 저희 랭킹이 아닙니다. 한 분 한 분 저를 도와주시는 모든 분들의 그 본인들의 랭킹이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습니다. 자, 개미군단은 엄청납니다. 개미군단의 파워는 엄청나고 또한 개미군단의 파워를 전 세계에 보여줘서, 자, 파이펫 1등을 가기를 희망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늘의 주된 내용은 요 파이펫 코인이 아니고 현재 이제 6월 28일입니다. 6월 28일 그 Pi2day, 우리가 이제 고대하던 그 Pi2day인데, 이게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미국 시간을 기준으로 해야 되겠죠. 미국은 이제 오늘 12시 넘어야 이제 6월 28일이 되죠. Pi2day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좀 전에 올라왔던 이제 트위터 내용을 한번 이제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55분 전에 올라온 요 내용입니다. 자, 우리 니콜라스 형님께서 자, 드디어 한 말씀 하셨습니다. 캘리포니아는 아직 6월 27일 오후 12시경에 잠자리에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내일 업데이트가 있을 것입니다. 자, 정확하게 한마디 여기다 풀어놨죠. 자, 계속 채굴하시고 놓치지 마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제 항상 그래왔듯이 이번에도 그냥 지나갈 것이다 라고 하면서 우리는 이제 큰 기대를 하지 뭐 하면서도 이제 하지 않고 있었죠. 자, 하지만 니콜라스 형님께서 직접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자, 그대로 얘기한 대로 이제 이 숨가쁘게 돌아가고 있다. 그런 내용 되겠습니다. 위에서 세 번째 브레인스톰 들어가 봅니다.
자, 제가 이제 저희 전공인 이 파이펫, 뭐 파이펫 코인이죠. 자, 다시 들어갑니다. 자, 안 되면은 다시. 자, 그래서 continue 누릅니다. continue 누르고 하나, 둘, 세 번째 있습니다. 저는 이제 파이체인몰이 별거 아닌 줄 알았더니 이것이, 자, 파이체인몰이 그 해커톤 대회에서 이게 우승 앱이랍니다. 이게 저도 이제 파이펫 하면서 처음 알았어요. 요 파이체인몰이 요 파이펫하고 같은 회사입니다. 자, 이게 이제 저기 그 해커톤 대회에서 우승한 자, 이거 카피해가지고 한번 붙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 mainnet에 가서 우리가 파이코인을 이제 개인들이 지갑으로 받고, 이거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이게 저절로 큰 돈이 뭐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 pioneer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참석을 해야 됩니다. 참여를. 자, 자기 거 중고 물품이라도 제목을, 자, 제목을 저는 이제 노니 주스니까 노니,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 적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그 등록을 여기 상품을 아무거나 등록을 플러스 누르시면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에 저도 이제 등록을 하겠지만 아직까지 등록 안 했습니다. 저도 이제 등록을 할 테니까, 그리고 이제 등록이 가능하신 분들 이렇게 이제 차분차분하게 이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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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록을 해서 이렇게 저기 파이 가치를 우리 스스로 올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있고 이제 파이 바텀몰 한번 가볼게요. 파이 바텀몰. 자, 바텀몰도 마찬가지. 이 시간에는 저기, 바텀몰 나왔죠. 자, 바텀몰도 여기다가 이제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모든 세상은 이제 파이 브라우저로 통한다. 파이 브라우저에서는 저희 파이펫도 마찬가지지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이제 거의 다 이제 중국세가 이렇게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뭐 가전 한번 찍어 볼까요? 여기도 이제 아마 이제 테스트 파이로 하던 것을 이게 거의 다 이제 직접 이제 Pi2Day를 이제 지나면서 테스트 파이는 없어지고, 이제 우리 파이코인, 우리들 지갑에 들어있는 파이코인으로 이 물건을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이제 하나씩 이렇게 바뀌게 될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는 뭐 제가 하나 여러분들 하나 똑같습니다. 이 바텀홀이 됐든 뭐가 됐든, 자, 우리들은 직접 참석을 해서 파이코인을 가치를 올려야 된다. 그냥 하늘만 쳐다보고 아무것도 안 하고 뭐 올라가겠지, 한 개당 1000불 가겠지 하면은 이제 1000불 갑니다.
자, 1000불 가지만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이 이제 직접 이렇게 물물거래 참여도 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그게 1000불이 아니고 10,000불, 10만 불 갈 수도 있는 겁니다. 자, 뭐 한 개에 1,000원 가도 상관없습니다. 100원 가도 괜찮아요. 자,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우리는 끝까지 우리가 진짜 피땀 흘려 이 채굴했던 파이코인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pioneer가 직접 참여를 많이 하면 할수록 이 파이코인의 가격은 더 높게 더 빨리 올라갈 수 있다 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화이팅 하면서 하나씩 물건 하나라도 올리면서 이렇게 저기 파이 채창에다가만 대고 저기 불평불만만 얘기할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하나씩 그 몰도 들어가서 보고 자기 것도 하나씩 올리고 하면서 이렇게 적응하면서 힘들더라도 이렇게 이제 이게 땀 흘려서 노력을 해야 돈을 이제 가치가 점점 더 이제 많이 올라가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방송하고, 자, 내일 Pi2Day에 그 우리 니콜라스 형님이 어떠한 업데이트를 우리에게 주실지 뭐 대충 알긴 하지만, 자, 크게 기대를 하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